누구나 흔히 말합니다. 인간의 삶의 가치는 그 어떤 명예나 재부보다도 나라에 바친 보답의 크기에 있다고. 이 진리를 심장으로 체득하고 어머니 우리 당을 받드는 길에 티없이 깨끗한 양심과 충정의 한 마음을 변함없이 바쳐오는 한 여성이 있으니 그가 바로 청천여관 지배인 선군시대 공로자 주명심 동무입니다. 당이 맡겨준 혁명처소에서 언제나 한 모습으로 자신의 지혜와 열정, 성실한 노력을 바쳐온 그의 삶의 자옥은 선군시대의 공로자는 어떤 사람들인가를 뚜렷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여 년 전 어느 날 깊은 생각에 잠겨 청천강 기슭을 거닐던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당의 크나큰 믿음 속에 청천여관 지배인으로 임명받은 주명심 동무였습니다. 보답의 일념으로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하던 그가 찾아간 곳은 평안북도 향산군에 모셔진 위대한 수령님의 동상이었습니다. 위대한 수령님, 저는 오늘 한객이 엽소의 지배인으로 임명받았습니다. 평범한 탄부의 딸인 저에게 이렇듯 크나큰 믿음을 안겨주시니 어떻게 인사를 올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숨이 지는 마지막 순간까지 인민의 참된 복무자로 수령님의 유훈 지켜 위대한 장군님의 영도를 더 잘 받들어 나가겠습니다. 당의 크나큰 믿음과 기대 속에 새로운 결심을 품고 일을 시작했지만 무엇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갈피를 잡을 수 없었습니다. 당시 여관의 실태는 후방 토대가 미약하다 보니 봉사를 원만히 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제일 먼저 후방기지를 튼튼히 꾸리기로 결심하고 자체의 힘으로 부업 농사를 짓기 위한 사업부터 내밀었습니다.
처음 우리 자체 힘으로 보험농사를 하자는 우리 지변동지 말에 모두 깜짝 놀랐습니다. 봉사단으로서 여성들의 태반이고 또 농사를 해본 경험도 없고 우리 자체가 농사를 할 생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 길이 우리 위대한 수령님의 유언을 관철하는 길이라는 지변동지의 불같은 호소에 모두가 떨쳐나섰습니다.
그 나날에 있었던 일을 우리 어찌 그 한두 마디 말로 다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지변동지 말을 듣고 서로서로 돕고 이끌면서 농사 방법을 배웠으며 땀을 흘려나갔습니다. 지금도 첫 수확을 하던 그날을 잊을 수 없습니다.
처음 하는 일이다 보니 비율을 제대로 못 맞춰 밤새 찍어놓은 영양단지를 모조리 다시 찍지 않으면 안 됐던 일, 손에 물집이 져서 고통스럽던 일들은 오늘날에 와서 즐거운 추억으로 됐습니다. 봉사단으로서 여관의 후방 토대가 튼튼히 갖춰지게 되자 일부 사람들은 그것으로 만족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주명심 동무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몇 해 전 어느 날 참모일을 지도하던 지벤 동지가 료관을 새세기 욕에 맞게 현대적으로 꾸리자는 의견을 제기하실 때 저희들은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봉사범위를 나가면 대부분이 여성들인데 지금 하는 일도 힘에 부친데 우리가 꽤 이 일을 해낼 수 있을까? 이런 위구심도 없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때 지벤 동지가 다른 데서 역량을 데려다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성들이라고 못하지 않지요. 우리가 제 힘을 믿고 일에 달라붙으면 못하는 일이 없습니다. 라고 할 때 우리는 이런 일꾼과 함께라면 못해낼 일이 없겠구나 하고 생각하고 이 사업에 모든 종업원들이 한 사람같이 떨쳐나섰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건물 공사와 관련한 문제들이 토의됐고 그에 따르는 조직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공사가 벌어지는 전 과정에 많은 애로와 난관이 수시로 제기됐지만 지배인과 종업원들은 자기 일터를 자기 손으로 기어이 꾸리려는 애국의 한마음으로 과감히 일떠서 모든 난관을 뚫고 나갔습니다. 그래서 짧은 기간에 여관은 새로운 모습을 드러내게 됐습니다. 종업원들은 자기 손으로 일떠 세운 창조물을 자랑스럽게 바라보면서 자기들의 힘이 얼마나 큰가를 새삼스럽게 느끼게 됐고 무엇이든 결심하고 달라붙으면 못해낼 일이 없다는 철의 진리를 다시금 새겨안게 됐습니다. 기업소의 부업 토대를 마련하고 여관을 개건하는 그 바쁜 나날 속에서도 주명심 동무와 종업원들은 인민군 군인들에 대한 원군 사업을 한시도 중단하지 않았습니다. 지난 수년간 이렇게 마련해 보낸 원호물자마다에는 처소에 선 병사들과 함께 위대한 장군님의 선군혁명 영도를 신념과 의리로 받들려는 이들의 깨끗한 마음이 그대로 깃들어 있었습니다. 이들의 소행을 남먼저 알아주신 분은 바로 어버이 장군님이시었습니다. 선군혁명 영도의 길에 계시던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이들의 소행을 기특이 여기시어 주명심 동무에게 은정어린 감사를 보내주셨던 것입니다. 장군님의 감사를 받아안던 날 주명심 동무는 행복의 눈물로 두 볼을 적셨습니다. 우리 장군님께 기쁨을 드리려는 한생의 소원이 조금이나마 풀렸던 것입니다. 바로 그 소원을 안고 처녀 시절 수도의 광복거리 건설장에 달려가 한마를 휘두르며 휴가 기간을 바쳤고 수많은 지원 물자도 마련해 보내곤 하던 그였습니다.
집짐승 먹이 풀을 하려 새벽 이슬을 차며 산에 오를 때에도, 남 먼저 걸음지게를 지고 부엌밭으로 나갈 때에도 마음속으로 그려본 것은 처소군인들의 풍성한 식탁을 보시며 환히 웃으실 어버이 장군님의 영상이었습니다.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위대한 장군님의 배려로 대회에 참가했던 우리 지벤 동지가 불쑥 여기에 나타나는 게 아니겠습니까? 할 일도 많고 기다리는 사람도 많은데 어떻게 되어 우리 축산기집도 먼저 나타나는가 물으니 글쎄 장군님 배려로 대회에 참가하고 보니 더 많은 일을 하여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 여기부터 왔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지벤 동지는 정말 이런 사람입니다.
우리 지변 동지와 나는 오랜 기간 같이 일해오고 있습니다. 그는 단말머리 소녀 시절부터 오늘까지 사회주의 대건설장들과 인민군 군인들을 위한 원군길에 자신의 모든 것을 고스란히 바치고 있는 성실하고 근면한 어머니로 불같은 여성을 일꾼으로서 많은 사람들이 사랑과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애국의 참된 마음을 안고 변함없이 원군길을 걸어온 주명심 동무와 여관 종업원들의 마음속 진정을 헤아려 주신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이들에게 거듭되는 감사도 보내주셨으며 주명심 동무를 전국 원군 미풍 열성자 대회를 비롯한 영광의 자리들에 거듭 불러주시는 크나큰 사랑과 은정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듯 조국과 인민, 사회와 집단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묵묵히 다 바쳐가고 있는 주명심 동무에게 선군시대 공로자의 값높은 영예도 안겨주셨습니다.
앞으로 저는 나라와 인민을 위하여 더 많은 일을 하겠습니다.
정녕 그렇습니다. 우리 인민들에게 보다 행복한 생활을 마련해 주시려는 경의하는 원수님의 숭고한 뜻을 높이 받들고 오늘도 자국과 인민을 위해 자신을 묵묵히 바쳐가며 헌신하는 이런 미더운 일꾼들, 이런 참된 봉사자들이 있기에 내 조국의 내일은 더욱 밝고 아름다운 것이 아니겠습니까?